안녕하세요. 그림 같은 집입니다. 오늘의 그림 같은 집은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16세대 분양 중인 곳으로 영상세대 기준 대지면적은 도로지분을 포함하여 148평, 실내면적은 약 43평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거실, 주방, 그리고 방 3개와 욕실 3개로 시공되었으며 제반시설은 공용 LPG 벌크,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공동정화조를 사용합니다. 분양가는 영상세대 기준 5억 5천만 원이며 단지 내 실내 면적과 대지 면적에 따라 4억 2천만 원부터 분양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여주 원주 복선철도 구간인 강천역 호재도 있는 곳이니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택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문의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